음, 자, 누가 누가 있나 한번 볼까? 잔다이스, 크툰, 켈타스까지?
이번엔 어떤 전략을 준비하셨습니까?
야, 이건 뭐야? 에헤이, 필드가 영 그런데. 이거나 가자. 하이나 갈게요. 토고에 그리면은 어차피 초반에 영능 쓰는 거 아니면은 그렇게 세진 않을 거니까. 또로로론 뽀로롬 빰뽀롬.
응원하고 있을게요. 아, 다른 분들한텐 비밀이고요.
무승부? 아, 원래라면은 무승부가 아니었을 텐데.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자, 레벨업 할게요. 아, 근데 라팜이잖아. 심지어 용족이야? 용족이면은 좀 센 거 집었을 텐데. 얘를 때렸어. 아니 근데 얘는 어차피 쿠툰이니까 맞는다 쳐도 웬만해서 센 거 집었을 텐데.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아, 이건 못 이기지. 이건 이, 사짜리를 집어도 힘들어. 저 뿌몽 저렇게 두 개 들고 있으면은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음, 이거 팔, 아, 이거 좀 아쉽긴 하다. 이거 두 개 해서 얘, 어허, 좀 아쉽긴 하네. 아니면 이거를 집을까? 이거 짚고 얘를 잡고 얘를 얼리는 거지. 얘, 지도자 있는 상태에서 얘 세거든요. 할머니. 할머니 세. 지도자 있으면은. 빰빠람 빠라라라람 빠라라라라라. 뭐 나가, 나갔어? 토큰이 없어서 나갔구나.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
야수랑 멀록이 있는데 토큰이 하나도 안 떴나 보다. 어, 그러면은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어, 이것도 떴어? 자, 그럼 이거랑 이거 두 개 집읍시다.
난 이빨이 아주 커다랗지.
어우, 세다. 합해서 육, 이. 좋구요. 너는 뭔 덱이니? 혼합? 일단은 야수니까 초반에 하이에나는 되게 세거든요. 이렇게 야수가 많은 경우에는 더 세거든요. 이대로 가서 이기고 이득 좀 보면서 위로 올라가고 싶은데, 어, 일단 기, 얘는 하나 팔고 얘 나갔겠지? 얘 뭐 들고 있는 거 없겠죠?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
어차피 도발도 있어서 얘가 죽을 리도 없어. 그리고 애초에 내가 성공이네. 척. 어흥. 아, 거기 저기 먼저 치네. 그래도 괜찮아요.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오, 야, 이것도 페어야? 페어 좀 많네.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어, 버프 잘 준다. 지도자 집기 잘했네. 야수 잘 나온다. 헌데 하이에나를 집는 게 나을까? 아니, 어차피 뭐 잘 크긴 하는데 집을만 할 것 같은데? 집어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괜찮을 것 같긴 해. 빰빠람빠람 또롬 뽀로로로로롬 빰빠람빠람 빠라라라람 빠람 뽀로로로롬. 해적? 근데 이대로 야수덱을 가기, 밀고 가기에는 야수덱은 좀 불안한데, 특히나 이 중매 야수덱은 이런 거 먼저 죽는 순간 전력 크게 떨어지거든요. 그래, 이런 거, 이런 거 한 대 잘못 맞으면 끝장나거든. 저길 때리네, 근데. 그래, 이런, 이런 식으로. 지금이야 다 소환된 상태여서 괜찮은 거지.
소질이 있으시군요.
하이에나. 페어 못 뜨나? 뜨면 좋겠는데.
황금 하수인을 얻으실 수 있겠군요.
와, 이게 황금 뜬다고? 이거 그냥 레벨업해서 오성 엄마곰? 뭐 그런 거나 찾자. 여기 중에서 뭐 살까? 음, 노략군? 성장 가능성 있는 노략군 사고. 얘 종족이 트롤인 거죠? 저 길게 뻗은 이빨 보면 저거 트롤 같은데. 멀록이고. 음. 아, 잔다이스 멀록 센데. 멀록 저거 계속 계속 갈고 갈고 갈면은 저거 못 잡아요. 특히나 망꾼 하나 보면 게임 터져 이거. 망꾼의 불안까지. 다행히 이걸로 계속 황금 보는 게 다네요. 이거 그리고 이거 그거 같은데? 저기 상점 얼려놨네. 얘. 상점 얼렸나 보다. 어우, 잘 큰다. 얘들도 황금 땄으면 좋겠는데. 엄마곰, 근데 엄마곰 나오면은 지금 세진이가 얘밖에 없지 않나?
소질이 있으시군요.
얘도 있네. 얘는 굳이 근데,
마침 필요하던 하수인이군요.
와, 엄마곰? 야, 이거 그러면은 이거 그러면 얘 얼릴만 해요. 늑대 얼릴만 해. 가자.
다음에 다시 둘러보실 수 있게 유지해둡죠.
일단 지금 말고 이거 두 개를 팔고 얘를 산 다음에 얘를 팔자. 얘를 팔고 다른 야수를 채우든 하자고요. 엄마곰. 와, 어머니 드디어 오셨군요. 어제랑 어제부터 이틀 전에도 삼 일 전에도 애타게 어머니를 부른, 불렀는데 이제서야 도착하셨네요. 어딜 가셨던 거야? 뚠뚜루룬 뚠뚠.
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
자, 가볼까? 야, 네가 성공해라 차라리. 이것도 나쁘진 않은데. 아, 이러면, 이럴 때 제비까지면 진짜 좋은데. 아, 얘가 죽으면 안 되는데. 얘가 황금? 얘 황금 봐서 이거 나온 거구나. 아우, 쉬라지랑 도발 있으니까 세다 확실히. 엄청 세네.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일단은 돌려서 차라리 그냥 하이나를 볼까? 너무 레벨업 하다가는 말릴 것 같으니까. 괜찮네요. 이러면은. 와, 몇몇 버프야 이거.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엄마곰 하나 더 나오나? 엄마곰 하나 더 보자. 아, 이거 몇몇 버프야 이거. 어? 히드라다. 공포뿔 아주 좋구요. 이러면은 지도자를, 아, 공격력 이가 나을까 아니면 하이나를 냅두는 게 나을까? 지도자 팔자. 굳이 지도자 없어도 엄마곰 있으니까
그건 내가 가져가지.
이렇게 갑시다. 아, 근데 얼마 안, 아우 씨, 약하긴 하다. 근데 골든이나 이렇게 있어야겠다. 야, 이거 황금 나오면 레벨업해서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오, 나쁘지 않네요 스탯이. 첩. 한 번 더. 아, 거길 긁지 말지. 하이나는 안 파니? 하이나는 파는 게 낫겠어요. 제 값을 못하네. 하이나는 제 값을 못하네요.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차라리 이걸 얘한테 바로 끝낼까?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히드라다. 이러면은,
이것들은 제가 유지하고 있겠습니다.
아, 근데 버프가 좀 아쉽긴 한데. 얘 내, 이거 내도 이거 버프 안 먹잖아.
이거 황금이긴 한데 어, 어떨지 모르겠네. 마미. 그리고 얘도 버프량이 좀 빠라라람 빠라라람 빠라라라라람. 매그토글. 골드린 나와야 되는데, 골드린 빨리빨리 골드린 나와줬으면 좋겠어요. 골드린이 골드린 빨리 나와줘야 돼. 내 야수들에게 오를 부여합니다. 자, 긁어라. 그거 말고 첩, 첩. 아, 여기 긁지. 이러면 애매한데. 첩. 어차피 근데 잘 안 죽긴 한다. 잘 안 죽긴 해요. 그래도. 압살은 못 시키고. 공포불도, 아, 솔직히 공포불도 좀 애매해. 압살하면 뭐 소환한다는데 압살 터트리기가 좀 애매하단 말이죠. 아, 근데 잠깐만, 얘 너무 크는데? 고양이가 너무 크는데요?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얘들아, 견제 제대로 안 해?
혼돈성의
아, 이게 버프 안 먹는 거 좀 아쉽다. 엥? 에, 골드린? 골드린? 리븐데어 나오나? 야, 너 꺼져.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도발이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이러면은 얘를 뭐, 얘가 먼저 치고 하면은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아, 근데 도발이 이거 하나 있어야겠는데? 이놈, 얘든 얘든 하나 발라야 돼. 그리고 리븐데어 바르는 거지, 리븐데어. 얘한테 바르든 얘한테 바르든 도발이 있어야 돼. 근데 뭐 어차피 여기가 도발이니까 뭐. 너 설마 칼렉을 봐, 봤나? 황칼을 지금 본 건지 나중에 본 건지 모르겠는데 칼렉을 봤니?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얘 뭐야? 어, 잠깐만, 이거는, 이건 심각한데? 샵. 아, 이건 괜찮다. 자, 이것도 괜찮아요. 버프 엄청 받거든요. 고양이 보냈네요. 여기서 엘리자가 나왔어야 되는데. 고양이도 보내고. 야, 오랜만에 중매야수 되고 여기까지 왔다. 중매야수 아직 죽지 않았어. 심지어 엄마곰도 버프 먹어. 얘도 버프 먹었거든요. 아, 얘 뭐야, 여기까지 왔어? 해적인데? 아, 근데 얘는 카드가 두 개 있는 거 그때 그거잖아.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그 이름 뭐였더라? 엑조디아네. 그 해조디아. 해조디아 덱이잖아 저거는. 아, 큰일인데. 엄마곰? 엄마곰 황금 만들어서 골드니 또 본다? 엄마곰 황금 만들어서? 잽잽이? 어? 잽잽이! 괜찮은데? 잽잽이! 근데 얘 어차피 광풍이잖아. 도발 하나 만들고.
내가 개판을 보여주마.
리븐데어가 안 나오네. 이거 제가 먼저, 아, 근데 잠깐만, 얘가 해적이 <laughs> 잠깐만. 리븐데어가 있으면 리븐데어 치는 걸로 만족하는데, 만약에 그게 아니면은, 그게 만약에 아니면은 좀 상대하기가 껄끄러울 것 같은데요. 아, 지금 잔다이스가 잠깐만, 해조디아 기본덱이 엘리자랑 그 누구지? 뱃사람 집어야 되는데, 뱃사람 공격이 이란 말이죠. 근데 카드가도 집어야 된, 카드가도 집어야 되는데 카드가도 공격이 이야. 결국에는 얘가 때리려면은 둘 중에 랜덤으로 때려요. 얘가 그러면은 리븐데어 있으면 리븐데어 때리겠는데, 근데 어차피 내가 성공일 것 같은데 얘 한 칸 부족할 거 아니야. 설마 필드를 꽉 채우고 카드가 쓰진 않을 거 아니야.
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요.
자, 카드가 때려라. 잽잽이다! 때려! 그렇지. 어딜 해조디아를 하려고. 여기 가운데 나쁘지 않아요. 척. 아, 근데 이러면 못 죽이겠다. 와, 여기서 이게 나와? 어흥. 아니, 세긴 센데.
세긴 센데, 아, 딜을 다 줄여버렸네. 압살. 딜을 다 줄여버렸어요. 잽잽이는 버리면 안 되겠다. 잽잽이는 절대로 버리면 안 되겠어요.
소질이 있으시군요.
그러면은 얘를 갈아 끼고 뭐 다른 거 넣을 거 있나? 리븐데어, 맞아. 리븐데어 찾아야 되는데. 이게 황금 만들어질 줄 몰랐는데. 차라리 얘를 팔 걸 그랬나? 하뮬? 아, 맥스나 집을, 아니다. 근데 맥스나도 뭐 안 줄 수 있겠다. 저기 해수디에잖아.
당신에게 미소 짓길.
쥐떼? 앵무새. 아, 늦었어요. 쥐떼 하나 집자 그냥. 한 얘 중간쯤에? 잽잽이는 절대 버리면 안 돼요. 어차피 얘가 필드를 그렇다고 꽉, 꽉 채울 수도 없는 게 카드가잖아. 아, 근데 얘 공격력 낮은 거 아무거나 집겠구나. 공격 낮은 거 아무거나 집겠다. 여기 이 중에 일짜리 많잖아. 예를 들면은 이놈이라든지 어딨어, 구울이라든지 공격력 일짜리는 많아. 대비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이것도 있고.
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요.
근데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잽잽이를 넣는 거밖에 없는데. 그냥 꽉 채웠네. 아, 저게 먼저 치네. 그러면 어차피 안 나오잖아. 하나, 첩, 하나, 웅. 아, 근데 얘도 집었네. 어차피 이러면은 얘 한 번밖에 안 나오지 않나? 하나네. 아, 엄마곰 때리네. 이러면은 문제가 뭐냐면요, 얘가 졌어요. 나이스! 야, 앵무 야수 대결을 일 등, 아니, 앵무새, 앵무 야수란다. 중매 야수 대결로 일 등 했다. 오, 이건 처음인데, 중매 야수 대결은. 아하, 다시 칠 점점 달성했습니다.